아, 끝냈다.
안녕하세요. 파비안입니다. 제가 드디어 텃밭 농사의 시작인 텃밭에 이랑 만들고 비닐 씌우는 게 이틀 동안 해서 끝을 냈습니다. 저한테 가장 힘든 일 중에 하나인데 제가 여기를 이 삽 한 자루로 이 이랑 만들고 비닐 씌우는 거 다 끝냈습니다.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만들어졌고요. 완전 전문적으로 농사하시는 분 보시기에는 되게 초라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일반 초보 주말에 와서 텃밭을 운영하는 저로서는 그래도 몇 년간의 노하우를 담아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이랑 만들고 비닐 씌우기 해봤습니다. 어떤 요령이 있는지, 삽 한 자루로 이랑 만들고 비닐 씌우는 어떤 요령이 있는지 제 얘기 좀 한번 들어보시겠어요? 큰 일을 하나 치른 것 같아요. 예년과 다르게 제가 예년에는 두둑을 만들 때 두둑과 이제 두둑 사이를 고랑이라고 하잖아요. 고랑을 되게 좁게 만들었었어요. 근데 소위 욕심을 갖고 두둑을 좀 많이 만들어 가지고 농작물 옥수수를 좀 많이 심으려고 욕심을 부렸었는데, 올해는 확실하게 농작물을 이제 그 고랑을 오가면서 이제 작업을 하는데 조금 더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두둑과 두둑 사이인 고랑을 좀 더 넓게 만들었습니다. 그렇게 만들면 훨씬 더 작업하기도 편하기도 하고 사실 비닐 씌울 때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. 쉬운 작업하는 데 굉장히 도움도 많이 됩니다. 그래도 몇 년간 주말이긴 하지만 와서 이제 텃밭에 이랑을 만들고 비닐을 씌우면서 그래도 스스로 생긴 노하우, 전문가분들이나 진짜 전문적으로 농사 짓는 분들이 보시면 야, 그것도 노하우냐 하겠지만 달리 표현하면 이제 요령이라는 게 확실히 생기는 것 같아요. 그 요령 몇 가지를 이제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. 우선 이제 밭을 잘 간 다음에 우선 이제 그 두둑을, 흙 두둑을 만들어야 되잖아요. 이제 두둑을 만들려면 이제 선을 만들어야 되는데, 선을 만들 때 적당한 어떤 그 제가 씌울 비닐에 폭 크기에 맞춰 가지고 우선 발로, 장화 신은 발로 이렇게 걸어갑니다. 이제 걸어가게 되면은 발자국이 찍히면서 이제 그 일자로다가 제가 이제 밭을 만들 수 있는 선이 생기겠죠. 근데 그 선이 결국은 이제 첫 번째 이제 고랑이 되는 거예요. 그 고랑을 이 삽으로, 이게 지금 야전삽 같은 거거든요. 요 정도 폭이 한 뼘 정도 좀 되니까 한 20cm 정도 될 것 같아요. 요 정도만큼을 삽으로 퍼 올려서 두둑 쪽으로 이제 흙을 쌓아 올리는 겁니다. 그게 이제 첫 번째 발로 걸으면서 이제 라인을 만드는 게 첫 번째 요령이고요. 그렇게 만들어진 다음에는 이제 끌개라든가 쇠사랑 같은 걸로 이제 두둑 모양을 이제 제대로 만들어 주게 되는 거죠. 두둑 모양을 만들어 준 다음에 이제 제가 올해는 T자형 이런 고정 핀을 좀 구매를 했어요. 예전에는 이제 벽돌을 놓고서 했었는데, 이게 이제 그 비닐을 씌울 때 고정해 주는 역할도 하고 이제 짱짱하게 해줄 수 있는 도움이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 이제 비닐을 놓고 살짝 롤을 굴린 다음에 이 두둑의 정 가운데 부분을 시작하는 부분에 이제 이 T자형 고정으로 핀을 박아가지고 확실하게 고정을 시켜줍니다. 그러고 나서 롤을 다 밀어가지고 비닐을 끝까지 간 다음에 또 적당한 크기에서 이제 커팅을 해주고 나서 또 이 두둑의 폭의 정 가운데 되는 부분을 아주 최대한 짱짱하게 당겨가지고 똑같이 고정핀을 박아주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두둑의 정 가운데에 비닐이 이제 짱짱하게 박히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똑같이 이 고정핀으로 양쪽에 끝부분을 당겨가지고 양쪽 면을 고정시켜주고 반대편도 고정을 시켜줍니다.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이제 중간 부분에도 이제 고정핀으로 이제 이 비닐이 이렇게 울 수가 있으니까 중간 부분에 양쪽을 당겨가지고 팽팽하게 비닐을 이 고정핀을 박아가지고 당겨주면 훨씬 더 비닐이 짱짱하게 펴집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그 삽질을 해서 이 고랑에 있는 흙을 파가지고 이제 그 두둑의 끝부분에 비닐 싼 부분에 그 흙을 싸가지고 비닐이 고정되게 해줘야 되잖아요. 이게 해보니까 요령이 확실히 어떤 요령이 생기냐면, 이제 이쪽에 이제 비닐을 씌운 그런 두둑이 있고, 또 이쪽 제가 새로운 쪽에 그 두둑에 비닐을 씌운다 했을 경우에는 이 새로 씌운 비닐 부분에 이 삽이 반 정도 밑으로 들어가게 흙을 퍼서 거기다가 흙을 올려주는 게, 그리고 이제 비닐을 당겨주는 게 하나의 또 요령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있지도 않은 흙을 막 하려고 하지 말고 지금 쌓으려고 하는 비닐을 씌운 부분에 그 고랑 부분에 비닐 부분에 밑부분에 흙을 삽을 집어넣어 가지고 흙을 반 정도, 그러니까 반 정도는 비닐 밑으로 들어가게 해가지고 반은 고랑에 있고 반은 비닐 밑에 흙을 퍼가지고 그걸 비닐 쪽을 덮어주면 훨씬 더 짱짱하게 됩니다. 그리고 또 반대편에서 올 때에는, 그러니까 이쪽은 오른쪽에 쌓은 비닐이 있는 쪽 같은 경우에는 반 정도 흙을 해서 하면 되고, 이쪽 반대편 쪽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이제 고랑을 만들지 않았잖아요. 이쪽은 삽으로 이 새로운 흙인 쪽을 확실하게 경사면을 만들어주면서 흙을 더 가지고 와가지고 비닐을 덮어주는 거예요. 그러면 결국은 두둑과 두둑의 어떤 공간도 만들어지면서 또 옆쪽에 새로 만들 흙의 두둑 부분도 이쪽 면에 이미 경사면을 만들어주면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. 그럼 나중에 비닐 씌울 때에도 훨씬 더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또 세 번째 요령인 것 같아요. 이랑을 만들고 비닐을 씌우는 각자의 여러 가지 요령이 있지만, 최고의 요령은 제 생각에도 텃밭 관리기 같은 기계라는 거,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관리기의 기계 영상도 보게 되면 일단 두둑을 모양을 예쁘게 정확하게 정교하게 똑같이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야지 비닐을 씌울 때 이걸 또 짱짱하게 씌우는 데서 도움이 되는 것 같고, 수작업으로 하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 비닐과 비닐 끝부분을 명확하게 짱짱하게 당겨주고, 그리고 비닐을 폭 쪽을 또 짱짱하게 당겨 가지고 흙을 잘 덮어주기만 하면 농사를 짓는 이랑 만들고 비닐 씌우는 작업은 충분히 가능하다 보입니다. 근데 지금 정성을 더 들이는 게 좋아요. 그래야지만 이게 올 여름, 가을 지나 가지고 수확할 때까지 또 짱짱하게 버텨주고 또 이제 소위 밭에 잡초도 예방해주고 또 수분이라든가 걸 가둬 가지고 농작물 잘 자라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되게 좋은 봄을 보내고 있으실 것 같아요. 저희도 여기 틀밭에 보면 히아신스하고 수선화, 그 다음에 여기 무스카리도 지금 조금씩 올라오고 있고요. 저쪽에 보는 것처럼 튤립이 이미 꽃대가 만들어져 가지고 제가 볼 때는 저거 한 며칠 사이에 꽃대가 벌써 꽃이 필 것 같아요. 꽃대가 올라와 있고 옆에는 또 백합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여름과 가을의 어떤 농사를 위해서 준비하는 또 어려운 그런 시기이기도 하지만 또 이렇게 꽃들이 피면서 계절적으로 사람들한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좋은 봄이 왔습니다. 여러분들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여기 망 걸어가지고 콩 세 가지 종류를 키우려고 합니다. 야, 이 녀석아, 너 그러다 비닐 찢으면 혼난다. No, 이리 와봐. 야.